어, 타락한 천사라고 하는 그 타락한 천사의 무리들이 이 땅에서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자꾸 흉악해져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우리 눈에는 안 보이거든요. 사람의 눈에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 분명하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거든요. 죄와 사망의 문제. 이, 이것은, 이것의, 이 문제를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 한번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여, 여기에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지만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 한번 제가 물에 빠진 사람들의 그, 그걸 한번 좀 보세요. 여러분들, 어, 사람이 물에 빠지게 되어져서 이제 자기 힘으로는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되어지면 호적거리게 되어지고 결국은 물에 들어갔다 몇 번 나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물속으로 쫙 가라앉아. 그래서 죽게 되어지거든요. 이것이 바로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왜 이러느냐? 이 땅에 죄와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고 원수 마귀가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데 사람은 철저하게 여기서 벗어나야 되고 여기서 해방되어져야 하는데, 이 여기서 해방될 수 있는 사람의 힘으로서는, 사람의 지식으로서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로서는 이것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사람은 사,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원수, 악한 영으로부터 거기서 벗어나는 게 되어져야 되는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이 땅에 있는 것은 도움이, 사람은 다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동물들이 우리를, 사람을 대신할 수도 없고 보이지 않는 천사들이 우리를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우리들의 어떠함을 아시고 하나님께는 하나님과 함께 함께 계시는 그분의 아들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사람의 형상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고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저주로부터, 고통으로부터 건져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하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하니까 사, 사람의 구원은 사람의 구원은 사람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야만 됐어요. 근데 이 땅이 이미 죄로 인해서 원수 막 악한 영에 의해서 다 점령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상태로 이 땅에 오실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죄의 사망에 붙잡혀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만약에 나쁜 악한 영을 멸망시키신다고 한다면 하나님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 악한 영에게 붙잡혀 있었던 사람이 다 함께 멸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가 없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보내시되 사람으로 보내시되 이 땅에 있는 사람들도 모르고 악한 천사들도 모르게 하나님이 비밀스럽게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기로 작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보내셨는데, 여러분들 이 말씀을 여러분들 한번 이해를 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 팔 절인데요. 한번 한번 우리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여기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근데 하나님의 아들은 정말 영광스러운 분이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 이 땅에 감당치를 못합니다. 근데 그분을 사람의 모습으로 보내기 위해서 어, 사람으로 뭐 태어나려면 여러분들 하나의 법칙이 있어요. 반드시 잉태의 법칙을 따라야 되고 출산의 법칙을 따라야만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어요. 만약에 잉태와 출산의 법칙을 따르지 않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비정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야 되는데 어, 하나님께서는 비밀스럽게 보내셔야만 됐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 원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공개적으로 오면 원수들이 그냥 두지 않거든요. 방해를 하고 어려움을 주니까 하나님께서 비밀스럽게 처녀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어지게 하는 그 방법을 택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으로 오는 법칙을 그대로 따르셔서 잉태하는 법칙을 따르셨어요. 그리고 출산의 원칙을 따라서 십 개월 만에 태어나게 하시는 과정을 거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여러분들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신 게 아니고 사람의, 사람의 형상을 입기 위하여 잉태와 출산의 과정을 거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가 기념해서 오늘 성탄일이라고 하잖아요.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영광의 하나님이심에도 영광스럽게 이 땅에 오지 아니하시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왜 그러냐? 비밀스럽게 오셔야만 했고요. 사람들을 섬겨야만 하셨기 때문에, 사람을 구원하셔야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그분이 이 땅에 그렇게 비밀스럽게 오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마구간에 태어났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무리 여러분들 어렵다 해도 마구간에 태어나신 분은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에 어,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때 당시에는 어, 그 황제가 갑자기 명령을 내려서 로마 제국 황제가 모든 사람은 다 호적하라 해가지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하러 가야만 됐어요. 그때 마리아는 아기를 이미 잉태해서 만삭이 되어져 가고 그래서 곧 출산을 하게 됐는데 명령이 떨어지니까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남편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아, 이 배가 부른 아내를 데리고 가, 갔는데 조심조심하여 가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고향 베들레헴에 도착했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고향에 돌아와가지고 호적하러 왔던 거예요. 각 집집마다 방에 꽉 찼어요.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 아내는 지금 급하고 막 지금 막 산, 막 지금 아기가 나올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라 그래서 빈 곳을 찾으니 마구간밖에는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구간에 들어가서 거기를 빌려가지고 거기를 도움을 받아서 거기서 좀 정리해가지고 거기서 잠시 있다가 아기를 낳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어, 정말 마구간에 나신 예수, 마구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는 여러분들 이거 이해가 안 되죠. 세상도 감당치 못하는 그 놀라우신 분이 사람을 구원하고 사망으로부터, 죄로부터, 원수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마구간에 태어났다. 이것은 세상적으로는 사람들이 믿을 수가 없는 거지요. 이렇게 오시지 않았다면, 여러분들 왕궁에서 태어났더라면 상황은 달라졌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실 때 가장, 가장 낮은 자로, 가장 가난하게, 가장 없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왜 그분이 이렇게 오셨을까요? 우리를 죄인으로부터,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건져내게 하시려고요.
어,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났는데 아, 여, 예수님을 영접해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라. 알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알 수가 없었어요. 예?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도 구원을, 구원하시는 분으로 오셨는데 영접하시는 분들이 사람들이 없었던 거예요. 인기가 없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오셔서, 오셔가지고 말구유에서 그 예수님을 아이를, 아이를 낳아가지고 아이를 보자기로 싸가지고 강보에 싸서 말구유에다가 놓았어요. 말구유에다 놓고, 어, 그것이 여러분들 아기가 놓일 자리가 없어서 말구유에다 놨다, 강보에 싸서 놨다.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면 이것이 표적이다. 이것이 구주의 표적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표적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신 하나님 구주의 표시라는 거예요. 말구유 아시죠? 말구, 말이 밥을 먹는 통을 말하면 말구유라고 하잖아요. 그 말구유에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가 아기가 누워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 바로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신 구주 예수다, 구세주다 라고 하는 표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여기서 우리 하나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 베들레헴에서 아까도 뭐 노래도 했습니다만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이에요. 근데 베들레헴은 베들레헴은 떡집이란 뜻입니다. 떡집인데 여러분 떡집에서 나오는 것은 뭘까요? 떡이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러셨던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에게는 사람에게는 사람이 변화되어지게 하는 방법은 사람으로 하여금 먹게 하는 거예요. 먹는 것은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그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지고요. 병든 음식을 먹으면 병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원리를 따라서 사람들이 사람들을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그 사람들을 건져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구유에다가 구유에다가 놓게 하신 것은 사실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짐승보다도 못하게 사는 사람들이 이 땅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본래 정, 사람은 그런 계획이 없었는데 죄를 범함으로 그렇게 타락한 거예요. 그런 타락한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떡으로 해서 구유에다가 이 예수는 사람들이 먹어야만 생명을 얻고 먹어야만 변화를 받고 먹어야만 구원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표시로 구유에 나게 하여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들 구유에 나셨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어, 금방 아 짐승이 짐승들이 먹는 밥통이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여러분들 짐승보다도 못한 삶을 말과 행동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면 삶이 달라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살인을 해가지고 어, 감옥에 들어갔던 사람들도 감옥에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인생이 완전히 달라져서 나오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그 사람이 달라지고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면 그 가정이 달라집니다. 가정이 달라져서 여러분들 삶이 소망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새 중에 펠리건이라고 하는 새가 있습니다. 펠리건 한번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펠리건을 보세요. 여러분들 이 펠리건의 특징은 딱 보면 어디가 눈에 탁 들어옵니까? 입이죠, 입. 그리고 입에서도 밑에 있는, 예? 여기가 주머니가, 주머니가 큰 것을 느끼실 수 있죠. 뭐 하기 위한 주머니일까요? 예? 어, 이미 여러분들 딱 보시는 순간 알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모든 만물에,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비밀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이 숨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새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독특함이 들어있답니다. 예? 이 먹이는, 먹이통은요, 어, 이, 나, 한번 날아가서 새끼를 위해서 어, 저기 고기를 잡아가지고 밑에다 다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먹, 이 새의 위보다 이 통에 세 배나 더 많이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배나.
아주 그래서 새끼를 위해서 어, 멀리까지 날아가지고 저 고기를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왔는데 어, 고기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면 이 입에 있는, 아니, 이 주머니에 있는 걸 다 내주거든요. 내줘서 어, 새끼를 살려요. 근데 새끼가 어, 고, 자기 밥도 안 먹고 고기도 안 먹고 어, 병이 들었어. 그러면 그 어미 이 펠리건은, 어미 펠리건은 참으로 놀라운 것은 자기의 살을 찢어서, 찢어서 자기 살에서 나오는 피를 그 병들어서 아파하는 새끼에게 먹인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짐승도 자기 자, 새끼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피를 상처를 내서 그걸 먹여서 그 새끼를 살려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주머니의 양식이, 양식이 부족한 거예요. 이제 추운 겨울이면 더 그렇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 펠리건이, 펠리건이 자기 몸을 상처를 내고 일부를 찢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그 새끼들 앞에서 발랑 이렇게 뒤로 눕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하라고요? 뜯어 먹으라고. 저는요, 이것을 발견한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동물도 이렇게 자기 새끼를 살리기 위하여 자기 한 몸을 다 내어주면서 나를 먹고 너희는 건강하게 되어져서 살라고 하는 이것이 펠리건의 이 새끼를 둔 어미, 아빠의 모습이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가 병들었어요. 우리가 죄인이 되고 죽어가고 있어요. 우리를 건져내기 위하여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우리를 죄로부터, 병으로부터, 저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지옥으로부터 건져내시려고 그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게 하여 주신 겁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 짐승도, 짐승도 이처럼 자기 새끼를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을 여러분들 이 말씀을 바라보고 믿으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심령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예수님을 믿어서 믿게 되어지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여러분들 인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는 그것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죽은 이후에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보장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 이 자연의 신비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걸, 아름다운 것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고, 펠리컨이 자기 새끼를 위하여 피를 나눠주고 자기 살을 나눠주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 자녀들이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를 통해서 피를 흘려주셨고, 그 다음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그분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아만 들이신다면, 마음에 받아만 들이신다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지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영원한 세계까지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에 이르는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오셨는데 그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기도를 제가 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옆에서 도와드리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 저를 따라해 주시면, 믿음으로 따라해 주시면, 예수님을 내 안에 들어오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같이 따라 주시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제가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데 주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잃어버렸던 사람도 돌아오게 될 것이고, 처음 믿었던, 아무도 예수를 믿었지 않았던 사람도 예수를 믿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기를 네가 기도해야 된다 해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